명품을 사러 백화점에 갔어요. 근데 저렴한 옷을 입고 갔어. 그러면 진짜 매장 직원한테 무시를 당할까요? 저는 온라인에서 명품을 팔고 있는데요. 백화점의 시장 조사를 자주 가게 됩니다. 이제는 직원들의 말투나 표정, 행동만 봐도 나를 무시하고 있는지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이건 우리나라 말고도 전 세계 어떤 명품 매장에 가도 비슷하게 느끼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명품 매장 직원이 나를 무시하는지 알 수 있는 행동과 그걸 미연에 방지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안녕하세요, 메타포입니다. 저는 9년 동안 프랑스, 이태리, 일본이나 홍콩을 다니면서 돈이 되는 명품들을 수입해서 팔고 있는데요. 다양한 국가의 명품 매장을 다닐 때마다 매장 직원이 나를 무시하고 있나 하는 기분이 들 때가 있습니다. 명품 셀러가 이런 행동을 한다면 한번 생각해 볼 만한데요. 첫 번째가 가방을 사러 갔는데 지퍼를 열지 못하게 하는 경우예요. 가방은 만지게 해주는데 그 이상은 못하게 하는 건데요. 내부를 보고 싶어서 지퍼를 열려고 하니까 열지 말라는 거예요. 보통 지퍼는 열게 해주거든요. 어차피 살 것도 아닌데 지퍼는 열지 마세요 라는 느낌을 좀 받았던 것 같아요. 근데 옆에 다른 손님을 보니까 지퍼도 열고 직접 착용도 해보고 별의별 걸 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나만 못하게 해주나 이럴 때 나를 좀 무시하는 느낌을 좀 받게 됐습니다. 두 번째는 눈을 마주치지 않고 제품만 보면서 응대하는 거예요. 물론 직원이 바쁘거나 그날 컨디션이 안 좋으면 충분히 그럴 수 있죠. 이해는 합니다. 나를 안 보는 것까지는 괜찮은데 또 묻는 말에만 짧게 대답하는 경우예요. 다른 색상이 없는지 물어보면 네, 없어요. 이거 선물로도 많이 하나요? 네, 많이 해요. 이처럼 대화가 이어지지 않고 딱 묻는 말에만 대답을 하는 건데요. 이게 처음에는 나쁘다고 생각까지는 안 했어요. 그럴 수 있지, 손님이 많아서 피곤한가? 그렇게 생각했는데 물건을 사겠다고 하니까 그때부터 말문이 터지는 거죠. 얼굴에 화색이 돌고요. 적극적으로 저한테 질문을 해오기 시작했습니다. 같은 사람이 맞나 싶을 정도로 태도가 갑자기 변했는데요. 이게 여행객들이 좀 많은 매장에서 좀 더 심한 것 같더라고요. 구매가 결정되기 전까지는 에너지를 쓰고 싶지 않다? 그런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저도 명품을 파는 입장에서 보면 이건 어느 정도 이해는 됩니다. 구매할 것처럼 하다가 안 사고 가면 셀러도 인간이니까 기분이 안 좋을 수 있잖아요. 그리고 또 이런 경우도 있는데요. 매장에 갔는데 원하는 제품의 재고가 없는 거야. 이럴 경우에는 가까운 매장에 재고가 있는지 확인을 부탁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명품 직원한테 확인을 부탁했는데 확인도 안 해주고 대충 답을 해주는 경우가 있는데요. 보통 1분이면 확인이 가능하거든요. 확인해 보지도 않고 이 제품은 인기가 많아서 다른 매장에도 없어요 라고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눈앞에서 확인하는 척이라도 해주면 그냥 넘어갈 수 있겠는데 확인하는 척도 안 하고 그냥 대충 답을 해줄 때는 좀 화가 나기도 합니다. 물론 진짜 인기가 많아서 다른 매장에 없을 수도 있어요. 그래도 모르니까 한 번만 좀 확인해 달라고 하면 또 가까운 매장에 <laughs> 재고가 있는 거예요. 귀찮거나 다른 매장에서 구매하는 것까지 확인하기 싫으니까 이렇게 응대를 하지 않나 싶습니다. 이외에도 매장에 나올 때 안녕히 가세요라는 인사를 안 해주는 경우도 있고요. 명함을 달라고 하면 어디다 쓰시려고요 하는 셀러들도 있었습니다. 비싼 제품을 보여달라고 하면 비싼데 진짜 괜찮으시겠어요? 라고 말하는 직원들도 있었어요. 근데 이 멘트는 일부러 구매자를 좀 자극해서 구매하게 만드는 방법이라고 합니다. 물론 이런 경우는 아주 드무니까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가 내 돈 주고 명품 사러 가는데 이런 일을 당하면 안 되잖아요. 그럼 어떻게 하면 기분 좋게 응대를 받을 수 있을까요? 비싼 옷이나 가방을 들고 가면 진짜 무시 안 당하고 퀄리티 높은 응대를 받을 수 있을까요? 물론 그것도 좋은 방법이긴 합니다. 고객의 정보가 없기 때문에 외모만 가지고 구매를 할지 안 할지를 판단하는 셀러들이 많기 때문인데요. 근데 지금 당장 비싼 옷이나 신발이 없어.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럴 때 제가 자주 쓰는 방법인데요. 일단 명품 매장에 들어가서 진짜 사고 싶은 게 가방이나 지갑이라도 일단 옷이나 신발을 보여달라고 합니다. 또는 뭐 목걸이 같은 액세서리죠. 대부분 명품이라고 하면 지갑이나 가방을 주로 사러 가잖아요. 근데 많이 찾지 않은 제품군을 보여달라고 하면 셀러들이 좀 놀랍니다. 그리고 좀 좋아해요. 아무래도 비인기 제품들을 팔면 셀러들에게 남는 게 더 많아서 그런지 엄청 적극적으로 응대를 해줍니다. 옷이나 신발을 먼저 보고 내가 진짜 사고 싶은 가방이나 지갑을 보여달라고 하면 좀 더 높은 수준의 응대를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두 번째는 스토리를 만드는 거예요. 인간은 스토리에 약하잖아요. 예를 들면 내가 사용할 목적의 제품을 사러 갔다고 해도 일단 뭐 좋아하는 사람한테 선물할 거다, 누가 취업해서 선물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스토리를 만들면 직원들하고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어요. 이런 상태로 구매하게 되면 명품 매장 직원이 먼저 제품을 추천해 주거나 어떻게든 만족을 시켜주려고 노력하는 게 보입니다. 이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이겠죠. 아니, 내 돈 주고 내가 사는데 이렇게까지 해야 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그래도 시간 써서 백화점까지 갔는데 기분 좋게 구매하면 좋잖아요. 마지막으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은 내가 지난주에 물건을 사러 왔는데 제품이 없어서 오늘 다시 왔다라고 하는 거예요. 선의의 거짓말 같은 건데요. 이렇게 하면 셀러가 무의식 중에 미안한 마음을 가지게 됩니다. 아무래도 미안한 감정이 들면 뭐라도 더 해주고 싶잖아요. 이런 심리를 이용해서 초반부터 내 페이스로 끌고 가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인기 제품들을 구매할 확률도 더 높일 수 있겠죠. 이런 방식을 활용하면 백화점에서도 기분 좋게 명품을 소비할 수 있습니다. 근데 또 명품 매장에 가는 것 자체가 부담스러운 분들도 계세요. 뭐 거리가 멀 수도 있고요. 시간이 없는 분들도 계시죠. 이런 분들은 댓글에 있는 영상 한번 봐주세요. 백화점에 안 가도 저렴하게 명품 살 수 있는 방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명품을 9년 동안 판매하면서 정말 많은 명품 매장 직원들을 만났던 것 같아요. 뭐 국내뿐만 아니라 프랑스, 이태리, 일본, 홍콩, 뭐 중국이나 태국까지 다양한 국적의 명품 셀러들에게 명품을 구매해 봤는데요. 뭐 샤넬이나 루이비통, 구찌나 에르메스, 뭐 이런 여러 가지 브랜드마다 매장의 분위기는 조금씩 다르긴 합니다. 근데 사실 브랜드보다는 셀러의 성향이 응대에 더 큰 영향을 미치는 것 같더라고요. 좋은 셀러를 만나면 기분 좋게 구매할 수도 있고, 그게 아니면 좀 안 좋은 기억을 남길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약간 복불복 같은 느낌이죠. 셀러 때문에 기분이 좋지 않아도 다음에는 또 잘 맞는 셀러를 만날 수 있으니까요. 너무 기분 상해하지 마시고 앞에서 말씀드렸던 세 가지 방법 활용해서 즐거운 쇼핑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명품을 팔아서 돈도 벌고 싶은 분들은 영상 설명란에 링크 하나 남겨놨으니까 들어와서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그럼 다음에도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